저는 기업인, 방송인, art 컬렉터, 그리고 한옥에서 사는 외국인 마크테토입니다. 제가 소개하고 싶은 책은 매해 노루페인트에서 나오는 커버올 트렌드북인데요. 저는 사실 디자이너는 아니지만 디자인 트렌드도 많이 궁금해서 꼭 갖고 싶은 책이었는데요. 뭐 사실 이 책 아니라도 어떤 트렌드북 이런 단어만 듣게 되면은 어떤 약간 리포트, 어떤 분석으로 느껴질 수 있지만 전혀 이 북은 리포트 같은 느낌은 아니고요. 그 이상 그 아트북이라는 게 아, 너무 새로운 작품 생겼다는 느낌이었어요. 아트북으로서 올해 컬러 트렌드 보여주면서도 요즘 전 세계 사람들이 많이 궁금한 K-culture 트렌드 담기를 위해 제가 사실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작가들 또 한국 디자이너 다섯 명까지 같이 콜라보해서 만든 책이에요. 그래서 커버부터 제가 너무 좋아하는 허명욱 옷질 작품 보이고요. 제가 art 컬렉터로서도 전시하면서도 저도 개인적으로 보고 배우는 책인 것 같아요. 저는 예, 몇 년 전부터 허명욱 작가님의 되게 큰 팬이고요. 작가님의 작품도 많이 collecting하게 되고, 그래서 컵 시리즈가 있는데 backstory는 제가 어느 정도 작가님한테 들었기 때문에 그 생각하게 돼요. 컵 고를 때 다 여러 색깔인데 제가 오늘 어떤 에너지, 오늘 어떤 분위기 필요한 날인가 이 색깔 골라서 마시는 건데, 저도 덕분에 또 어떤 새로운 힘이나 기가 생긴 거예요. 그래서 허명욱 작가님 만나고 나서 처음으로 이렇게 깊이 색깔에 대한 생각 많이 하게 된 것 같아요. 제가 한번 작가님의 작업실로 갔는데 하루하루 작가님이 그 오늘의 에너지, 오늘의 분위기 어떤지 본인 생각하면서 그것 따라 오늘만의 색깔 하나 만드는 거예요. 하루 종일 그 색깔만 가지고 작업하는 거예요. 한 레이어 칠하고 다음 날 또 와서 또 그날의 색깔로 또 한 레이어 이렇게 칠하는 거예요. 또 다음 날 마찬가지로. 그래서 완성품 보잖아요. 근데 완성품 안에 각각 하루하루의 기록처럼 하루하루의 색깔 그 안에 있어요. 사실 이번 책의 그 커버에 보이는 작품 마찬가지로 허명욱 작가님은 항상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. 이런 작업 안에 시간의 흐름 담으려고 하는 거예요. 이 책 안에도 사실 그 올해 트렌드 담는 거잖아요. 그것도 어떤 시간의 흐름이에요. 그래서 되게 의미 있는 커버라고 보는데, 많은 사람들이 이 책 보면서 하루하루의 에너지, 하루하루의 기 담은 색이라는 사실 많이 느껴졌으면 좋겠어요.
책 보면서 너무 많은 색깔 마음에 들었어요. 그래서 하나 고르기가 되게 힘든데 색깔 중에 Autumn Berry라는 색깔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. 여기 밖에 그 마당에 남천나무에서 빨간 열매가 나와요. 근데 제가 좋아하는 게 빨간 열매는 그냥 그대로 쭉 빨갛게 가는 건 아니고요. 계절마다 그 색깔 미묘하게 변해요. 가을 되면은 이제 조금 열매가 마르는 거예요. 근데 마르면서 빨간색과 보라색 사이로 바꾼 거예요. 이 책 안에 Autumn Berry로 부르는 그 색깔 봤을 때 딱 남천나무의 가을 열매의 모습 딱 생각났어요. 어, 한옥에 대한 말이 있는데 한 집 방문했다는 말은 제대로 하려면은 그 집 사계절 다 가야 이 집 제대로 방문했다고 얘기할 수 있어요. 왜냐면은 정말 계절마다 바꾸니까 은근히 다양한 색깔도 많아요. 지붕들이 되게 예쁜데 이거 다 기와라고 부르는 건데요. 근데 대부분 사람한테 기와 무슨 색깔이냐 물어보면은 아마 회색이라고 부를 건데 기와마다 색깔 다르거든요. 한 피스는 조금 더 약간 노란색 들어가 있고, 한 피스는 조금 더 빨간색 들어가 있고, 한 피스는 조금 더 갈색 들어가 있고, 그래서 되게 다양해요. 그래서 실제로 한옥으로 와서 체험해 보면은 그 색깔의 다양성 되게 느껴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사실 저도 정말 많은 영감 받았어요. 이번 주제는 베러 옵션이라고 하는 건데요. 저도 그 주제 듣고 많이 생각하게 된 거예요. 그냥 디자인 생각할 때 아니면 컬러 생각할 때 그냥 예쁜 걸로 생각할 수도 있어요. 근데 좀 더 깊이 생각해 보니까 디자인이 그 우리에게 어떤 해결책 될 수도 있고, 제가 어떤 문제가 있으면은 답 해주는 거일 수도 있어요. 디자인 자체가. 그래서 이 책은 너무 재밌는 게 저도 그냥 컬러 트렌드 책으로부터 접근했는데 근데 들어갈수록 제가 패션에 대해 좀 배우고 공예에 대해도 배우고 럭셔리, 뭐 명품에 대해도 배우고, 아니면 제가 또 사회적인 이슈 좀 생각하는 사람으로서 이 책 자연스럽게 보면서 sustainable design에 대해 또 많이 생각하게 되고, 그래서 색으로 인해 각각 분야는 이렇게 연결할 수 있구나라는 생각 들었어요. 그래서 여러 분야 사람들이 되게 좋은 영감 받을 수 있는 책이라고 생각합니다.